태연의 계약 남편이자 본부장인 도준, 그녀의 남사친 민현이 신경 쓰이는데
태연이 친구 김민현이라고 합니다.
당신한테 물어본 거 아닙니다.
흔들리는 남사친.
그 이쪽은 대학 동기 김민현이고요. 그 이쪽은
남편 차도준입니다.
남자들의 기싸움 시작. 두 남자 사이에 낀 태연.
오늘 저녁 약속이 있었거든요. 먼저 들어가 계세요. 저녁만 먹고 들어갈게요.
태연아, 밥은 다음에 먹자. 오늘은 이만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.
들어갈까? 미안.
아니야, 괜찮아. 연락할게.
그렇게 먼저 떠나는 남사친.
숨겨둔 남자 없다더니 나한테 거짓말한 겁니까?
아니요, 친구예요.
내 차로 같이 이동하죠.
아니요. 그 회사 사람들이 보고 괜히 이상한 소문이라도 나면 곤란하잖아요.
명목상 신혼집에 돌아온 태연. 오늘부터 계약 남편과 동거하게 됐다.
이 층 방으로 가시면 돼요. 침실로 쓰던 곳이 더 크니까 거기를 도준 씨가 쓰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저는 일 층에도 게스트룸이 있어서 거기를 쓸게요. 씻고 나오세요. 제가 저녁 차려드릴게요.